안녕하세요. Amaranth10 고객센터입니다. 지금부터 성과공유 경영성과급 감면 코드는 총급여 7천만 원 초과인 경우 입력할 수 없습니다. 마감 오류에 대한 해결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성과공유 경영성과급 감면은 중소기업 인력지원 특별법 제27조의 2, 제1항에 따른 중소기업의 근로자가 해당 중소기업으로부터 법령에 정해진 일정 요건을 충족하여 지급받는 경영성과급에 대한 소득세의 50%를 감면받는 제도입니다. 단, 임원이거나 총급여 7천만 원을 초과하는 근로자, 해당 기업의 최대주주 또는 최대출자자, 배우자를 포함한 해당 기업의 최대주주 또는 최대출자자의 직계존비속 또는 친족관계에 있는 사람은 감면 대상자에서 제외됩니다. 해당 오류는 연말정산자료입력 정산명세 탭 확인 시 근로자의 총급여가 7천만 원을 초과하나 공제자료 입력 탭 세액감면의 조세특례제한법 제30조 제외에서 성과공유 중소기업 경영성과급 감면 항목에 대상 금액이 존재하는 경우 발생합니다. 근로자의 총급여가 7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성과공유 경영성과급 감면 대상자가 아니므로 급여현황 탭 비과세 및 감면소득에 입력된 성과공유 경영성과급 감면 항목을 삭제해야 합니다. 감면소득에서 성과공유 경영성과급 감면 항목을 체크 후 좌측 하단 삭제 버튼을 클릭하여 데이터를 삭제하시기 바라며 공제자료 입력 탭 세액감면의 조세특례제한법 제30조 제외에서 성과공유 중소기업 경영성과급 감면 항목에 감면기간이 입력되어 있다면 함께 삭제하시기 바랍니다. 데이터를 삭제 후 다시 마감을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